이렇게 셀프로 제작하는 방식, 저라고 생각을 안 해봤겠습니까? 자, 요거는 제가 구강에 본을 뜬 겁니다. 이거, 그리고 요거는, 어, 일명 그 본뜨기 키트를 가지고 뜬 본입니다. 무슨 차이가 있어 보이나요? 뭐 처음 보는 사람은 잘 모를 수 있는데, 자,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필요한 거는 이런 그 치아뿐만이 아니고 잇몸, 그 다음에 이 구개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나오는 연구개, 이런 부분들까지 충분하게 다 나와줘야 구강의 상황을 제작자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반면 요걸 보면 치아만 겨우 나왔고요. 어, 처음 본을 뜬 사람이 이 정도 뜨기도 사실 어렵습니다. 이건 경우는 이제 이렇게 그 구개 부분도 안 나왔고 이런 잇몸 부분이 제대로 나오지 않다 보니까 장치를 만들 때 상당히 문제가 되겠죠. 요걸로 이제 구강 모형을 만든 게 요겁니다. 이렇게 뭐 구강이 충분하게 잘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아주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요걸로 구강 모형을 만든 겁니다. 지금 이거는 아주 잘, 어, 뜬 케이스고요. 어, 그런데도 이 부분, 이, 이 연구개 안 나오, 이게 구개 부분 잘 안 나왔죠. 그 다음에 이 잇몸이 제대로 안 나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치, 이 장치가 제대로 만들어지기가 어렵습니다. 어, 사실 요 정도만 돼도 훌륭한데 이 정확한 장치를 위해서는 좀, 어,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. 장치가 그냥 이빨에만 끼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. 우리는 이 뒤쪽에 이 혀와 기도 상황을 알아야 되거든요. 본을 잘 떴다고 해도 아래턱을 어떻게 내밀어서 이 장치의 세팅 값을 설정하는지가 어, 효과를 볼 수도 있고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효과가 없을 수도 있고 굉장히 중요한 요소란 말이죠. 그래서 아래턱을 이렇게 내밀어서 본을 이제 이 위치를 스스로 결정해야 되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. 이게 어 제가 해보면 제가 유도해도 턱을 정확히 내미는 경우가 드물어요. 그래서 어 이게, 이거 이렇게 틀어지잖아요.
그래서 이 틀어진 것을 보정하기 위해서 요 조절기를 처음부터 효과를 본다고 너무 턱을 이렇게 내밀어 놓으면 턱이 적응하지 못해서 또 치아에 심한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렇게 무리하게 해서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좀 그 편하게 적응할 수 있는 정도 수준에서 설정을 하고 사용해 가면서 경과를 봐가면서 이 조절기를 이용해서 늘리고 줄이고 하면서 내게 가장 최적화된 위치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, 이 셀프 장치들은 대부분이 이렇게 monoblock 위아래가 고정된 형태거나 어, 조절을 한다고 해도 아주 미미한 수준의 조절 가능한, 그것도 정교한 조정도 아니고 아, 굉장히 그 러프하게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하는 정도 수준의 어, 굉장히 거친 장치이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, 문제가 좀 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. 자, 이 단순하게 이 장, 단순하게 이 장치를 파는 일이 아니다. 단순하게 장치를 만드는 일이 아니다. 저와 인연을 맺은 사람은 결과, 어, 우리 이 장치를 써야 될 사용자들은 이 결과가 중요하잖아요. 효과 잘 보고 잘 쓰면 그게 가장 원하는 결과 아닙니까?